자, 덕구레이. 먹어라, 이거 만 원이다.
못 들고 간다니까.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 맞겠대. 지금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까워서.
먹어! 박 실장입니다.
해도 돼요?
어, 미리 해도 됩니다. 자, 저기, 이, 이꾸라 됐을까?
저 돈 잃었어요. 형아다, 나
인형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꾸라 됐을까? 어, 제발 재훈아. 아.
내가 더 일났다.
알파가 자.
안 될 것 같은데, 시원아. 흥분하지 마. 안 됐다.
와우!
어?
아니, 이게, 야, 백엔이.
아. 어? 어? 어, 잠시만. 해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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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될 것 같은데?
백엔이 누구 천 원이야. <laughs> 장난치니.
여기 한번 해볼까?
나 될 것 같은데? 이백 원으로 살 수 있는 거야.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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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너도 하나만 뽑자.
아!
오케이, 됐다. 너무야. 우사기.
듀티프리, 여기는 마쓰야마 duty free shop이네요. 지금 여기는 제주 에어라인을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라고.
저녁인데?
제주 에어라인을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착륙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아, 착륙 하드, 하드하게 내려버리네. 아주 무서워 죽겠네 아주. 오늘은 나, 오다가 난기류가 없었습니다. turbulence가 전혀 없어가지고 아주 너무 좋았어요. 이상입니다. 끝!
아까 저기서 똑같아.
왔어, 왔어, 왔어.
오네, 오네. 여긴다. 오네, 오네. 어디 와?
자, 오고 있습니다. 물고기를 낚아채세요.
자, 월.